<clears throat> 오늘의 말복인데요. 여름 여치, 매미 우는 소리가 들립니다. 여기는 경기도 안성시 서운면에 지금 청룡사 들어가는 길인데 아주 여름을 알리는 매미소리, 여치소리 막 섞어서 소리가 나네요. 감상 좀 하십시오. 사람 소리, 물 흐르는 소리, 곤충이 우는 소리 아주 좋습니다. 아주 구슬프게 웁니다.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Thank you so much. 이 길은 서운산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Thank you.